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인의 성경이라고도 불려지는 신과 나눈 이야기를 심도 있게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닐 도날드 월쉬가 쓴 이 책은 단순한 자기계발서를 훨씬 뛰어넘어 우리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과 깊은 깨달음을 선사하는 특별한 책입니다. 작가 닐 도날드 월쉬는 인생의 절망적인 순간 밑바닥까지 추락했다고 느꼈을 때 신에게 간절하고 솔직한 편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놀랍게도 신은 그의 질문에 응답하기 시작했고 이 진솔하고 심오한 대화들이 바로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기념비적인 삼 부작을 이루게 됩니다. 일 부에서는 개인적인 진리, 즉 우리 각자의 내면에 존재하는 진실을 탐구하고 이 부에서는 인간관계의 진리, 즉 사랑과 갈등, 연결과 소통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며 삼 부에서는 우주적인 진리, 즉 세상의 근원과 목적, 우리의 존재 이유에 대한 궁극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이 책의 가장 독특하고 매력적인 특징은 신과의 대화 형식을 빌려 삶의 다양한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룬다는 점입니다. 삶의 궁극적인 목적과 진정한 의미, 건강과 질병의 영적인 의미, 심지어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에 대한 내용까지 우리의 현실적인 고민과 질문에 대한 신의 명쾌하고 자비로운 답변을 직접 들을 수 있습니다. 독자들은 삶 속에서 느끼는 압박감, 간절한 소망, 중요한 선택, 성과 사랑, 성공과 실패, 사랑과 미움, 불확실한 미래, 피할 수 없는 고통과 죽음 등 삶의 모든 영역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신과 나눈 이야기에 대한 다양한 리뷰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놀랍게도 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 깊이 공감할 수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조언은 종교적인 색채를 넘어 보편적인 지혜로 다가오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다스리고 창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메시지는 주변의 혼란스러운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주체적이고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용기와 희망을 줍니다. 이 책에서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쫓으면 쫓을수록 오히려 멀어진다는 역설적인 이야기도 흥미롭게 전개됩니다. 원하는 개념 자체가 지금은 결핍되어 있다는 무의식적인 믿음을 강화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미 모든 것이 충족되었다고 상상하고 현재의 삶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강조합니다. 생각은 창조의 첫 번째 씨앗이며 말은 생각을 현실로 구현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행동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궁극적인 열쇠라는 메시지는 우리 자신의 삶을 적극적으로 디자인하고 창조하도록 영감을 불어넣습니다. 신과 나눈 이야기는 성공한 기업가들이나 사회 저명인사들이 이 책을 주제로 열띤 토론, 모임을 가진다는 이야기가 널리 알려져 있을 정도로 깊이 있는 성찰과 깨달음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무신론자도 흥미롭게 읽을 수 있으며 인생에 대한 심오한 질문과 답변을 통해 깊은 고찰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이라는 평가처럼 신과 나눈 이야기는 종교와 신념을 초월하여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고 의미 있는 질문을 던지는 특별한 책입니다. 오늘 이 책을 펼쳐들고 당신만의 진실과 해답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